그러니까 쥬베룩 같은 경우는 아무리 넣어도 얼굴이 처지지가 않아요. 자연스러운 미를 추구하는 분들한테는 제격인 거죠. 그러니까 재시술이 가능하고 평생 할 수 있다. 별 오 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세련된 리프팅을 담당하는 닥터 울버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보톡스 필러 스킨부스터의 그런 안전성과 가성비 여러가지 측면에서 골고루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필러, 쥬베룩, 리쥬란. 여러분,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보톡스 필러, 그 다음에 쥬베룩, 그 다음에 리쥬란 같은 우리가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시술, 주사를 하고 있는 거죠. 공통점. 자, 처음에 보톡스가 나왔어요. 보톡스. 이거 눈 떨리는 분들, 안검 경련 있는 분들한테 먼저 보톡스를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눈이 떨림이 멈췄다. 그래서 보톡스를 사용해서 근육의 움직임을 줄이려고 처음에 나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 미간 주름, 뭐 턱 보톡스 이렇게 많이 맞고 있죠. 필러는 말 그대로 채우다는 뜻이고, 그래서 우리 볼 꺼짐, 눈밑 꺼짐, 이마 꺼짐 이렇게 꺼진 부위에다가 썼다. 꺼진 부위에. 세 번째 쥬베룩, 어, 필러를 대체할 수 있는 콜라겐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러는 히알루론산, 그러니까 물을 머금어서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것. 그런데 문제가 딱 하나 있어요. 모양은 참 잘 나오는데 과용량, 아니면 필러를 넣었는데 약간 처짐이 발생할 수 있다, 아니면 무거움이 생길 수 있다 라는 게 필러의 단점이었죠. 그러니까 쥬베룩 같은 경우는 아무리 넣어도 얼굴이 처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피부 결도 좋아지고. 자, 네 번째 리쥬란. 이거는 정말 대박이죠. 왜냐하면 피부 재생뿐만 아니라 피부의 문제, 염증 반응, 여러 가지 피부 트러블 이런 것도 개선시켜 줄 수 있고, 피부 건조, 어떻게 보면 피부의 전반적인 그런 문제점을 해결해 줄 수 있다 라는 측면에서 리쥬란은 필러나 쥬베룩과 달리 뭔가 볼륨을 만들어 주지 않아요. 볼륨을 전혀 만들어 주지 않고 피부가 건강해 보이고 생기 돌아 보이는, 피부의 문제점이 좀 줄어들고 건조증이 좋아진다. 단점은 뭐냐면 유지기간이 짧아요. 자, 자, 유지기간이 얼마나 될까요? 리쥬란. 보통 우리가 주관적으로 느끼기에는 한 달에서 두 달입니다. 주관적으로. 근데 실질적으로는 한두 달이 아니라 보통 석 달에서 육, 여섯 달 정도 보는 게 맞긴 해요. 그런데 최대 효과는 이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쥬베룩 같은 경우는 유지기간이 상당히 긴 편이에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대 만족도는 한 달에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laughs> 고민하고 있어요. 만족도는 한 달에서 다섯 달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최대 만족도. 그렇지만 유지기간은 육 개월에서 일 점 오 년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길어요. 자, 그 다음 필러. 필러는 유지기간이 정말 다양해요. 부위별로 다릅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제일 빨리 빠지는 부위가 어디냐면 입술이에요. 입술. 입술이 유지기간이 짧아요. 그런데 나머지 평균적으로 생각했을 때 필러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만족도가 최고로 좋습니다. 이 필러는 그래서 오래 간다 생각하면 특히 이마 같은 경우 좀 오래 가요. 이마. 이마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서 보통 삼 년까지도 가요. 다들 아시죠? 최대 만족도는 보통 턱보톡스 빼고 주름 보톡스 같은 경우 최대 만족도는 보통 한 달이에요. 조금 빠졌지만 만족하는 시기가 석 달까지입니다. 그리고 좀 오래 가는 분들은 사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도 갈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뭐 턱보톡스 같은 경우는 좀 다르죠. 이거는 효과 나오는데도 한 달 반 정도 걸립니다. 턱보톡스는. 근데 그 외에 얼굴 주름을 만든다 생각하면 최대 만족도는 한 달에서 석 달까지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유지기간이 나왔는데 별 오 점 만점으로 하겠습니다. 별 다섯 개입니다. 보톡스는 평생 재시술해도 피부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피부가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재시술이 가능하고 평생 할 수 있다. 별 오 점. 필러 같은 경우는 부위별로 또 다릅니다. 자주 못해요. 그러니까 별 세, 세 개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자주 할 수 없기 때문에 조심히 그리고 신중히 상담을 잘 받아서 결정해야 됩니다. 쥬베룩 재시술 매우 가능하죠. 별 네 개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피부 타입에 따라 정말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주기적으로 한 달, 두 달, 석 달 간격으로 세 번 정도 해야지 볼륨이 많이 차오르는 분이 있어요. 하지만 어떤 분은 한 번만 해도 볼륨이 많이 올라오는 분도 있습니다. 나머지 리쥬란, 이건 별 다섯 개죠. 그래서 별 오 점짜리는 보톡스, 리쥬란이 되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건 안전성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술이 안전한가? 근데 이 네 가지는 다 그래도 안전한 거긴 합니다만 제일 그래도 조심해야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필러입니다. 필러는 매우 안전하게 시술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시술 부위별로 안전성이 달라집니다. 제일 위험한 부위가 어디냐면 미간과 코입니다. 그러니까 미간과 코는 정말 생각을 잘해야 된다. 안전성이 매우 떨어져요. 하지만 매우 안전한 부위가 있다. 입술, 턱끝, 옆볼, 측두, 이마, 팔자. 물론 아래쪽 밑에 있는 뭐 목주름이라든가 이런 손등 주름이 매우 안전합니다. 쥬베룩 별 네 개 정도 가겠습니다. 필러에 비해서 별 네 개인 거죠. 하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결절, 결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 딱딱하게 뭔가 만져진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결절, 이 결절이 문제죠. 그래서 결절이 잘 생기는 부위가 어디냐? 바로 피부가 얕은 눈 밑 부위가 흔한 부위죠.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결절 잘 생기는 눈밑 부위는 시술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리쥬란 별 오 점이죠. 안전합니다. 보톡스도 매우 안전합니다. 안정성은 좋지만 뭔가 효과의 다양성 때문에 불편한 증상이 생길 수 있다. 하지만 자연적으로 해결된다는 게 매우 큰 장점입니다. 자, 오늘은 가장 많이 시술받고 있는 주사요법 중에 보톡스, 필러, 쥬베룩, 리쥬란에 대해서 이 안전성과 유지 기간, 또 안전하면서 오랫동안 재시술 가능한 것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네, 저도 뿌듯합니다. 자, 다음에도 이런 비슷한 내용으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덜덜덜덜 덜덜 덜덜.